이천이십이 년 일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뉴스들이 소개되고 있는데 그중에서 시니어 라이프와 관련된 두 가지 뉴스를 선정해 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시간으로 치매에 관련된 좋은 뉴스가 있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거노인은 치매 발병 위험도 크다라는 뉴스 기사가 케이비에스에 소개가 됐는데요. 그 기사 내용을 보면요, 윤영란 기자님이 취재하신 건데 인간의 삶이 백삼십 세까지도 이제 넘어설 것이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아마 이것이 가능해 보이기도 하고요. 특히 최근에 이제 많은 사람들을 보면 뭐 육십 대인데도 굉장히 사십 대 같으신 분들도 많고 칠십 대, 팔십 대지만 아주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그런 분들을 어렵게 볼 수 있지 않습니다. 정말로 우리들의 건강관리 그리고 또 예방 이런 기술에 따라서 수명은 굉장히 높아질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들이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그에 따라서 두려운 것이 있는데 노인들에게, 시니어들에게 가장 당신들이 불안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되면요. 물론 당연히 먹고 사는 문제도 있지만 이것을 어느 정도 해결했다고 봤을 때 그 다음에 드는 문제는 나의 통제력, 즉 나의 자존감을 지킬 수 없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에 대한 두려움이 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만약에 식물인간이 돼서 질병이 너무 악화됐을 때 나의 삶을 결정하지 못하는 순간이 왔을 때 그것이 두렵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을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정신적인 부분이죠. 바로 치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당신만의 문제가 아니라 주변인까지도 굉장히 힘들게 하는 것을 봤기 때문에 아, 나의 자존감이 망가지는 그런 사례인 치매인데, 현재 데이터로 육십오 세 이상에서의 치매 유병률 추정되는 환자를 보면 대략 십 퍼센트, 즉 열 명 중 한 명이 치매 환자고, 이것은 나이가 많아질수록 높아질수록 그 확률이 높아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흔히 치매는 파킨슨병 치매가 지금 한 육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나머지 제일 많은 것이 알츠하이머 치매가 육십구 퍼센트, 혈관성 치매가 이십일 퍼센트 뭐 이렇게 돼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원인에 대해서 다양하게 연구를 하고 있지만 조만간 굉장히 극복이 될 것이다라는 낙관적인 것과 함께 그래도 어렵지 않을까 여러 가지가 다 있는데, 노인이 무서워하는 질병 일 위 치매 십 년 내 치료제 나올까라는 그 기사에서 이러한 데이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목할 부분은 이천사십 년 정도가 됐을 때 우리나라 치매 환자에 대한 국가관리 비용이 약 육십삼조 원이 될 거다라는 얘기인데요. 이것은 상당히 두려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고령화에 따라서 이제 초고령 사회가 얼마 남지 않았고요. 그럼 노인 천만 정도가 그 노인 육십오 세 이상이 될 사회가 바로 눈앞에 코앞에 닥쳐 있고, 뭐 지하철 타고 이래 보면 뭐 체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랬을 때 그러면 그분들이 노동을 안 한다고 했을 때, 생산 가능 인구가 아니라고 했을 때 전체 사회에는 그 고령자에 대한 관리 부담이 늘어나게 되는데, 여기에 만약에 치매라는 질병까지 있게 되면 아마 상당한 부담이 된다는 것은 우리는 어렵지 않게 예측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더 하나 중요한 것은 누구나 이해하겠지만 여성 어르신이 더 혼자 오래 사시고요. 또 오십 대만 하더라도 비혼인 인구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친구들인 경우에는 여러 가지 사회 문화적인 환경 때문에 독신으로 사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그 독신자 비중이 뭐 사십 퍼센트까지 갈 거다, 노인인 경우에. 그런 우려들도 심심치 않게 보이고, 고령화된 도시들, 특히 지방, 시골 이런 데를 가보시면 그 여성 어르신들끼리 모여 살거나 여성 어르신들이 많은 사회를 우리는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즉, 누구에게나 혼자 나이 들어서 산다는 것이 어색하지 않은, 뭐 많은 뭐 유명하신 교수님이나 이런 분들도 보시면 사별한 경우까지 포함해서요. 그럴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고, 더욱더 이제 핵가족화를 넘어서서 아예 자녀 출산율이 낮기 때문에 그러면 나중에 지금 베이비 부머나 저 같은 그 아래 세대들에서는 이러한 것이 뭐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이 예상이 됩니다. 제가 아는 지인들인 경우에 뭐 오십 대 초반이지만 비혼이어서 아예 가족 구성 자체가 안 되는 친구들도 뭐 여럿 있는 것을 봤을 때 우리가 살아갈 사회는 정말 혼자 사는 것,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 치매 같은 것이 있다면 누가 돌보지라는 그러한 숙제는 더 커지는데, 데이터에 의하면 혼자 사는 것으로 측정된 사회적 고립, 이게 치매 발생 위험을 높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사회적도 고립이 되다 보면 아무래도 활동이 적다 보니 운동 부족, 고혈압, 당뇨병, 비만 이런 것보다도 오히려 더 사회적 고립이 치매 위험을 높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정신적인 부분이고 이 소통하는 부분의 문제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법적인 제도적인 문제가 필요하죠. 이제 독거일 때도 그렇고 그렇지 않더라도 그러면 치매 노인이 갖는 그 재산 문제를 어떻게 할 거냐, 본인의 의사를 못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라는 것은 일본의 경우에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마치 뭐 일본의 전체 비중에서 치매 환자들이, 노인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 규모가 상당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데이터를 통해서 알 수 있고, 또 우리나라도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쉽게 추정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법과 제도가 따라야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성년 후견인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즉 본인이 어떠한 의사결정이나 이것이 부족했을 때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이천십삼 년의 보도자료에 의하면 그때 이제 그럼 뭐가 다르냐라는 것을 보면은 이 후견인이 되는 게 뭐 어떠한 가족의 직계혈족 이렇게 되는 것이 이전의 방식이었다면, 그러니까 금치산, 한정치산 제도에 의한 거였다면은 성년 후견 제도에서는 가정법원에서 법정 후견을 결정을 하고요. 또 후견 계약에 의해서 임의로 내가 후견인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즉 범위는요, 재산관리뿐만 아니라 뭐 신상 결정까지 되는 것을 볼 수 있고, 특징이 뭐냐 그러면 어떤 잔존 능력을 존중한다. 그리고 이 후견에 대해서 감독인이 감독을 한다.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다시 이제 이 후견 제도를 연구하시는 변호사 선생님들의 모임 이런 것의 데이터나 자료를 보면은 이것도 이제 이천십삼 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다음에 대한 숙제를 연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그러면 그 후견을 받는 그 분이 돌아가시게 된다면 그때 후견인의 역할을 하시는 분들의 권한이 종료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 후견의 도움을 받았던 분의 뜻과 유언이나 이런 것에 그 적합하지 않게 다시 그런 것이 무시되고 다시 예전에 이 법에 있는 뭐 전혀 장신과 상관없는, 그러니까 의미가 적은 분들에게 이런 재산이라든지 결정 이런 것이 넘어갈 수 있다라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관점에서 더 고령화되고 더 나이 들어간 사회에서 법적인 제도의 보완에 대한 연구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보면요. 우리들의 삶의 미래는 독거노인이 될 확률이 너무나도 높고 또 우리가 두려워하는 치매에 대한 확률도 여전히 남아있는 것이 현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들이 이천이십이 년에 어, 시니어들, 은퇴 후의 삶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해할 것은, 그럼 내가 살 집이 독거노인에 만약에 치매가 되어 있다고 했을 때 그때 그것을 예방할 수 있거나 그런 것을 조치할 수 있는 주거 환경이 되느냐에 대한 고민들이 공공 영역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좀 고민을 할 필요가 있고요. 그럼 아무래도 중요한 것이 내가 치매가 돼서 나의 경제적인 삶을 통제할 수 없을 때 그것을 어떻게 유지하게 할 것인가, 지속 가능하게 할 것인가에 대한 재산관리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듯이 뭐 일본인 경우에는 반려동물에 대한 그 신탁 제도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죽더라도 내가 컨트롤하지 못하더라도 그 맡겨진 금융기관이 되겠죠. 주로 이 신탁기관에서 그 관리를 함으로써 나의 삶의 결정에 상관없이 지속될 수 있게 하는 그런 제도에 대한 것들이 더욱더 강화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더 나아가서 노인 개인의 관점에서 두려워하는, 내가 내 삶을 살아가지만 만약에 호스를 끼시고 어떻게 객관적으로 봤을 때 아, 삶이 아닌 것 같은 그것을 연장하는 것에 대한, 특히 연명치료에 대한 것이 하나의 웰다잉의 축이라면 또 하나의 축인 이러한 치매라든지 이런 것에 걸렸을 때 나의 재산 아니면 유산 이런 것을 어떻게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줄 수 있느냐, 이런 고민들이 드러날 것이고, 이전에 가족의 친족에 관련된 그런 법과 제도와 현재 이천이십일 년 관점에서 또 바뀐 상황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아, 내가 독거노인이 될 수도 있겠구나, 아, 내가 독거노인 치매 환자가 될 수 있겠구나, 여기에 대해서 공공 또는 민간의 어떠한 인프라, 특히 삶의 자존감을 지킬 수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한 연구 그리고 방안 모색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저는 더 나은 시니어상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